그러게, 잘 봐봐.
내가 그런 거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?
안에서? 그러면은 간식을 우리가 밥 먹고 사자. 알았지? 알았어, 알았어.
양주.
점프, 하미 점프. 점프.
똑같아.
안녕.
이리 와. 아리나.
자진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신고하지 않으실
뭐야?
자, 다 하미야, 치카치카 한번 해줘. 치카치카. 그 종이로 치카치카 해줘. 치카치카. 치카치카.
입냄새나.
하은이도 한번 시켜줘. 종이 한번. 잘했어.
아빠 비켜봐.
너 포비잖아.
그래? 얼굴이 잘 안 보여.
엄마 목이 망가졌다. 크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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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롱. 뽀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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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로. 아, 머리가 뽀로로 머리가 뽀로로야. 정신 차리세요. 아.
전. 항. 하미 항 해봐. 하하하 해봐.
다리 안녕. 이하린 안녕. 안녕.
가자.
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? 아주 이거야.
가자 가자. 안 되죠? 안 돼.
또 진짜다.
아니 안녕.
열이 나거나 부풀어 오를 경우 또는 보조 배터리의 단락 방지 조치가 필요한 경우 승무원에게 즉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해당 물품 We've reached a safe altitude. Please fasten your seat.
바닷가가 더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.
아니, 바닷가는 내일 모레 갈 건데.
후, 후, 코.
쿠오카. 와.
들고 하는 게 낫겠지. 하은이도 갈비 하나 먹어볼래?
말해봐.
어? 맛있어? 과연 먹을만? 아빠 먹어볼게.
먹어야지.
저기 내가 아까 전에 저기서 봤던 그 마시멜로야.
뭐라고? 한번 찾아보자, 마트 가서. 차 튀었어요, 말차.
깜짝 놀랐어.
이안 안녕.
엄마 다 먹었다. 다 먹었어.
이거 눌러야 돼. 설마. 어! 설마! 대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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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우와! 우와! 대박 사건. 거짓말.
하나 조용히 해, 조용히. 내가
그게 단가 봐. 와, 거짓말. 레전드다. 아, 이거 안 됐다. 빠진다, 들면. 아, 우와! 대박! 대박! 여보! 따, 딴단다라.
엄마 이거 이제 빼도 돼요?
유모차가 살려줘 한다. 살려줘. 비 온다. <laughs> 비 온다.
윤다.
비 온다. 안녕. <laughs> 뭐라고?
이거 그냥 하나 더 줄게.
그치?
엄마 줄게. 잠깐만 기다려. 밥 먹으면 혼나 진짜.
땡땡뽕. 뿡, 뿡.
자녀들 다 오셨나?
응?
저녁 비행기라 했잖아, 그치?
엄마가 농구가
<laughs>
녹으면 비누가 예뻐지고.
그 안에 피규어 나오는 거야. <laughs>
안 보이는데.
아, 편의점.
여기야, 오른쪽에 여기야, 편의점.
김경아가 맛있다고 했던 모찌뿌요. 오, 큰일 날 뻔했다. 이것이 모찌뿌요인 것을.
우유 있어요.
크림 퍼프? 이거 맞나? 맞겠지. 맥주들. 뭐 먹지?
너 오늘 몇 번째야, 진짜? 어? 여기 여행을 엄마 아빠 저 좋은.
여기 우리 방 같은데? 저기. 다 잠들었고 우리는 짠.